너도 알고 나도 알고 남녀노소 모두 알고 우리 동네 산부인과!
와,
와!
산부인과 하실 때 왜
신기한 게, 어,
산부인과!
이렇게 하세요?
아, 좀 귀여운 척 해보려고.
밋밋해서 톤이 일정한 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
됐냐? 우리 동네 산부인과.
진행하시죠?
니네가 딴소리 했잖아! 너무 오랜만에 우리 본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환자분들 이제 진료를 하면서 되게 흔하게 마주칠 수 있는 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음. 음.
이게 최근 이천이십일 년에 미국 어, 씨디씨 가이드라인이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바로 성매개 감염 중에서 어, 대표적인 세 가지, 아, 흔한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뭐 한번 찍기는 했는데 가이드라인이 바뀌어서 업데이트하는 의미로 찍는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질 분비물 검사를 해서 성매개 감염이라고 하는 게 이제 대표적인 것들이 저희가 예전에 얘기했던 게 한 네 가지 정도 있었는데요. 분비물에서 나올 수 있는 게 클라미디아, 그리고 임질, 그 다음에 어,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 그리고 트리코모나스, 이렇게 네 가지 정도를 분비물에서 볼 수 있는데, 물론 이거 외에 성병도 많이 있습니다. 매독도 있고 뭐 헤르페스도 있고 많지만 분비물에서 저희가 채취해서 검사할 수 있는 게 대표적인 게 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음.
그 중에서 트리코모나스는 정말 요새 잘 볼 수 없는 거라서 어, 나머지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없어요. 음. <clears throat>
어떤 질병을 얘기할 때 정의나 이제 유병률을 먼저 얘기하잖아요.
음, 맞아요.
나이세리아 고노레아라고 불리는 임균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약간 양대산맥 같아요. 임균이랑 클라미디아.
음,
근데 둘이 좀 반대적인 그런 성향을 갖고 있더라고요. 임균 같은 경우는 남자한테서 더 많고 클라미디아는 여자한테서 더 많고, 그래서 우리가 임균 별로 못 보나 봐요.
그런가 봐요.
음. 그래서 임균 같은 경우는 남성에서 한 삼 점 사에서 삼 점 칠 배 정도 더 많이, 많이 발견되는 걸로 보고되고 있고, 클라미디아는 반대로 여성에서 한 삼 점 오 배 정도 더 많이 발견되는 걸로 그렇게 통계가 보고되고 있죠.
음. 임균은 해가 갈수록 점점 감소하는 추세긴 한데 어, 얘가 내성이 되게 많아지고 있어서 요새 치료 지침이 또 조금 바뀌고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클라미디아는 해가 갈수록 증가하는 양상이더라고요. 임균 같은 경우에는 감염된 여성의 팔십 퍼센트가 증상이 없대요. 네, 그래서 사실 증상이 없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관계를 했다가 남자친구가 뭐 감염이 되거나 해서 남자분들은 십 퍼센트만 무증상이고 나머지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는 증상이 있더라고요.
그죠. 음.
이게 진짜 남자랑 여자가 조금 구별하기 힘든 게, 분비물은 원래 남성은 분비물이 안 나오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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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런 에스티디 감염이 없어도 여성 같은 경우는 컨디션 안 좋거나 뭐 어떤 뭐 패드 잘못 썼거나 하면은 가렵고 따갑고 분비물 많은 것들이 흔히 있으니까 무증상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원래 늘 그러셨으니까.
음.
음.
건강검진처럼 분비물 검사를 하러 오신 분들이 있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나는 무조건 한다.
맞아, 맞아. 음. 맞아.
사실 저는 그게 되게 의료비 낭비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원하실 때 하지 마세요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 하고 싶어요 해서 했다가 나오는 경우
나오면
맞아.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나오는 경우가
어.
맞아.
있어.
그래서 되게 당황스럽더라고.
맞아. 사실은 되게 자궁 경부도 괜찮아 보이고
맞아.
맞아요.
분비물 양상도 괜찮아 보여서 괜찮겠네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막상 결과에선 나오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순식간에 돌팔이.
음, 맞아.
여성에서 이제 클라미디아가 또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어, 사실 산부인과에서 검사를 되게 많이 내가지고 많이 발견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이거는 긍정적인 거긴 하죠.
맞아, 맞아, 맞아. 원래 원래 있는 것들이니까.
많이 발견 빨리 치료해야 되니까. 어, 어. 이게 절대 상재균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건 무조건 병원균이기 때문에 무조건 치료를 해야 돼서 사실은 얻어 걸리면 thank you기는 한데, 그쵸?
맞아, 맞아. 음,
이거 두 가지가 사실은 자궁경부염의 메인을 이루는 애들이거든요.
맞아요. 음.
보통 증상은 어떤 게 있죠?
증상은 콧물같이 누런 분비물이 나온 게 제일 많고요. 가렵다든지 아니면 분비물 자체가 많아진다든지 색깔이 바뀌는 거를 조금 특징적으로 설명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관계하고 피나거나.
맞아요.
음,
그냥 부정출혈이 자궁경부가 헐어서 나는 경우도 있고, 복통.
맞아요. 음,
왜냐면 이거 두 개가 또 골반염의 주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기어 올라가서 이제 골반 내 감염을 일으켜서, 저희가 가끔 복강경 수술을 하다 보면 간까지 이렇게 염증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쵸. 음, 맞아. 맞아요. 음,
간에도 이렇게 막 유착이 생기고 나팔관이랑 난소랑 자궁이랑 정말 하나가 돼가지고 이렇게 유착을 만들고 고름집을 만들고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진단이 되면 빨리빨리 치료를 해야 됩니다.
골반염이 어, 어떻게 골반염이 거기까지 올라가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장 움직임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잖아요. 그래서 세균들이 이렇게 시계 방향 따라 올라가면서 간에서 이제 머물게 되는 거예요.
나팔관 뚫려 있으니까.
<clears throat> 맞아요.
음.
가끔씩 여기가 아파서 병원에 왔는데 골반염으로 진단받는 경우도 꽤 있죠.
음. 피츠 커티스 신드롬.
네, 맞아요.
질에서부터 자궁경부, 자궁내막, 나팔관까지 다 뚫려 있어서 보통은 상행성 감염이 되게 잘 일어나거든요. 질 분비물이 깨끗한데 골반염으로 진단되는 경우는 정말 드물어요. 그래서 냄새나는 분비물, 복통, 그리고 열 같은 것들이 동반이 돼야 저희가 골반염이라고 진단을 하니까, 특히 성경험 없는 여자분들이 골반염이래요 이러고 오실 때가 있는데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산모들이 분비물, 임신 초기에 분비물 검사를 하는 게 혹시나 이렇게 무증상으로 클라미디아나 임질이 있을까봐 검사를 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저는 그거를 처음에 분만병원에서 막 하기 시작할 때 약간 과잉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사실 미국은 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음,
근데 클라미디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성 파트너, 뭐 남자, 여자 이렇게 치료하라고 약을 다 주고 그동안 뭐 칠 일 금욕하세요 이렇게 설명을 하잖아요.
음,
그 주변 위생이 정리될 때까지는 관계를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비물이 묻은 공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음, 음,
아니 근데 분비물이 묻은 공간이 어떻게 있어?
아까 화장
팬티 안 입고 이렇게 문지르고 다니는 것도 아닌데.
아니 아까 소변 아니
<laughs> 나 진짜 이해가 잘 안 돼서. 클라미디아나 그 임질, gonorrhea 같은 경우에는 질 분비물을 검사해가지고 우리가 진단을 하잖아요.
음, 음, 네.
그 피씨알이라고 해서 엄청 예민한 검사를 하기 때문에 되게 잘 발견이 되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잖아요.
맞아요.
음.
단점은 이제 <laughs> 치료가 다 됐는데 죽은 균도 나오는 거죠.
치료를 다 하고 난 뒤에 일 주 후에, 약 일주일 먹고 난 뒤에 바로 가서 다시 검사해주세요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때 검사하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맞아요. 검사. 음.
그래서 가이드라인을 보면 삼 주 이내에는 재검을 하지 말라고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요거는 뭐 의사뿐만 아니고 환자분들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한 달은 지나고 간다. 음.
앞서 말씀드린 거 외에 Mycoplasma genitalium이라는 또 성매개 감염이 있습니다. 요거는 요 최근에 치료약 자체가 좀 많이 바뀌어가지고 어, Mycoplasma genitalium 같은 경우에도 성매개 감염이고 이게 드물지 않은 것 같거든요.
치료약. 음. 음.
여자에서는 뭐 퍼센트 같은 게 조금 어, 애매하긴 하지만 남자분들 중에서는 클라미디아 외의 것 그리고 임균 외의 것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Mycoplasma genitalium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증상은 뭐 앞서 말씀드린 질염이나 자궁경부염이랑 비슷합니다. 근데 이게 치료가 바뀌었거든요. 이름이 워낙에 길다 보니까 환자들이 앞에 이름만 기억하고 오세요.
맞아요. 음. 어, 맞아요.
맞아, 맞아.
마이코플라즈마라 그랬는데 그러면 hominis예요, genitalium이에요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게 진짜
사실
어, 진
중요해요, 맞아.
기억하려면 차라리 뒤에 걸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맞아.
어.
genitalium을 기억해 오시는 게 더 좋은데.
음. 제니탈리움, parvum, urealyticum 이런 것들을 기억하면 우리 앞에를 맞출 수가 있는데 앞에만 가지고 오면은 뒤에를 맞출 수가 없어요.
응.
사실 제니탈리움이란 이름 자체가 그게 성기란 뜻이니까 그 뜻만 알면 사실 되는데 너무 어려운 단어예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거 외에 Mycoplasma hominis나 Ureaplasma parvum 그리고 Ureaplasma urealyticum 같은 경우에도 상재균인 경우가 많고 urealyticum은 뭐 case by case입니다.
음. 맞아요. 음.
너무 상재균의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다.
맞아요. 음.
네, 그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치료로 넘어가서 이제 임균도 치료가 바뀌었잖아요. 네, 임균의 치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네. 임균의 치료는 우리가 옛날에는 사실은 주사도 맞고 먹는 약도 먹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그냥 주사 일 회 요법으로 단일 요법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치료만 제대로 받으면 치료는 잘 되니까 주사 잘 맞으시면 된다.
음. 음. 근데 주사가 아프죠?
많이 아픕니다.
제일 아픈 주사가 매독 주사고 그거는 진짜 엉덩이가 갈라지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항생제 주사들이 좀 아프긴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국소 마취제를 섞어가지고 놔드릴 때도 있어요.
음. 맞아요. 음.
그래서 요게 아프긴 하지만 그래도 맞아야 된다.
음, 음.
구강성교를 하니까 임균에 의한 요 인후두염이 생길 때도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치료하고 난 뒤에 나았는지 검사를 꼭 해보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 클라미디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를 하나요?
아.
클라미디아는 독시사이클린만 처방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아지스로마이신도 좀 썼었는데요. 독시 하나로 이제 쓰고요.
독시사이클린이라는 약에 내성이 있다면 또 아지스로 뭐 이렇게 갈 수는 있는데, 음, 맞아.
음. 그쵸. 일단 지금은 독시로 밀자 이런 느-, 분위기던데요, <laughs> 전반적으로.
맞아, 맞아.
만약에 어. 임신 준비 중이셨다, 그걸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 독시사이클린이라는 약은 임신 중에는 가능하면 안
음.
음.
쓰고 치아 착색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아지스로마이신을 쓰는 게 가이드라인에 맞습니다.
태...
맞아. 독시사이클린이라는 약을 하루에 두 번, 어, 칠 일 동안 먹는 건데 이 속이 되게 안 좋대요.
맞아요.
환자들이 다 막, 아, 선생님 이거 먹는
독한 약.
음.
동안, 어, 되게 힘들었다는데 이게 피부과에서도 많이 써가지고 환자들 좀 아시더라고요.
맞아요.
음.
여드름 약으로 많이 쓰죠. 음.
그래서 요 약을 일주일간 진짜 잘 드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항생제 복용할 때 제발 부탁드리는데 제발 정해진 용법대로 끝까지 제발. 일주일 뒤에 왔는데 약 아직 남았대. 그러면은 균이 죽지도 살지도 않고 내성만 쭉쭉 높아져서 나중에 쓸 약이 없어요.
맞아요.
애들을 튼튼하게 키워주는 거예요.
맞아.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이 되게 크게 바뀌었어요. 치료 기간이 되게 길어졌잖아요.
맞아요. 음. 네.
걔는 치료를 어떻게 하나요?
마이코플라즈마 제니탈리움이 옛날에는 그냥 우리가 독시라든지 이제 그런 약으로 쓴다가 역시나 또 내성에 부딪혀서 독시사이클린을 일단 기본적으로 일주일을 써서 개체수를 팍 죽여놓으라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다음 일주일 동안 완전히 없어질 수 있도록 뭐 아지스로마이신에 내성이 없다, 그럼 아지스로마이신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안 그러면 목시플록사신을 사용을 하게 돼요.
음. 음.
근데 우리가 내성 검사를 하는 게 좀 마땅치가 않아요.
음.
배양 검사를 해서 어떤 항생제 내성이 있나 그런 걸 봐야 되는데 요 애들이 키우기가 힘들잖아요.
음.
그래서 배양 검사 보기가 힘드니까 그럴 땐 그냥 목시플록사신을 일주일 더 쓰는 걸로, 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토탈 치료가 이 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환자분들이 일 주 지나고 난 뒤에 약을 잘 드셨는지 확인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일 주 더 추가 처방을 해드릴 테니까 오시라고 하는데 어차피 약 잘 먹었는지 확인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재검에 대해서 아까 살짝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요.
맞아요. 음. 맞아요.
어, 너무 짧은 간격으로 재검을 할 필요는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약을 다 복용을 시키고 난 뒤에 한 달 뒤에 검사를 하고 보기는 하는데, 재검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제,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삼 주 이내에는 검사하지 않는 거, 그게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임균이나 클라미디아 같은 경우는 재감염의 비율이 되게 높기 때문에 반드시 삼 개월 정도 내에 한 번 더 재감염이 되진 않았나 체크를 해보는 게 아주 중요해요.
음. 네.
이십오 세 미만에서 뭐 클라미디아 같은 경우는 성적으로 active, sexually active하다고 하는데 이십오 세 미만은 매년 검사하라고 이 미국 가이드라인 나왔어요. 이 가이드라인 그대로 우리나라에 적용시킬 수 있을지는 이제 의문이긴 하지만 그만큼 뭔가 새로이 쉽게 감염되거나 아니면 새로이 뭔가 내가 들어왔을 것 같은 경우에는 재검사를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심지어 산모도 만 이십오 세 미만의 산모는, 음, 그 임신 후반기에 가서 한 이십팔 주 이때 됐을 때 에스티디 클라미디아 한번 체크해보라고 돼 있거든요. 어린 여성분들한테서 클라미디아가 참 많다.
음.
주 관리, 주 관리해야 되는 나이 자체가 이십에서 삼십 대라고 돼 있으니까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성병 이런 걸로 오신 분들 중에 제일 꼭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그때 그 남자 건가요? 며칠 날 A 남자, 며칠 날 B 남자, <laughs> 며칠 날 C 남자인데 누구한테 옮긴 건가요?
네 분 중에 내 아빠가 있다던데 누구세요?
알 수 없습니다.
맞아요.
범인을 찾아드리는 건 저희의 몫이 아닙니다. 저희는 치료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떳떳하면 상대방한테 화가 나는 건 맞긴 한 것 같아.
맞아요. 어. 맞아.
그렇죠, 맞아요.
맞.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multiple sex partner였다.
음. 아니, 근데 최근에 남자친구가 바뀌었다.
어, 그치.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제일 어렵죠. 그렇게 결과가 나오면 같이 화가 나고, 만약에 명확하지 않으면 저는 환자한테 뭐 그냥 에이 뭐 넘어가세요.
어, 맞아. 음,
뭐 누군지 알 수 없잖아요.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하는데, 아, 헤어질 거 아니면은 캐지 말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곤 하는데, 어쨌든 치료를 잘 받으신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맞아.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세 가지는 거의 완치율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맞아요.
항생제만 잘 드시고 뭐 내가 내성만 없다면 크게 문제없이 마무리되는 경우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에, 치료 방법이 없는 에이치피브이, 그리고 절대 없어지지 않는 헤르페스, 요런 애들보다 이게 더 어떻게 보면 낫다고 해야 되나?
맞아요. 헤르페스.
이거 두 개는 치료 방법도 없고 헤르페스는 평생 나랑 사는 거니까.
요거는 그래도 해결 가능하다.
그렇지. 항생제 먹으면 된다.
네.
어.
음,
치료 잘 받으시면 잘 마무리 되기 때문에 어, 누가 알지도 못해요. 그리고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검사를 할 때 뭐 내 결과를 다른 사람이 알까봐 걱정하는데 그 의료법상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서 검사 받고 치료 잘 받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지금까지 우리 동네 산부인과였습니다. 와!
아,
<laughs> 최근에 이제 <clears throat> 너무 일이 일이 바빠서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했는데 그 주민 여러분들께 굉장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조만간 저희가 밀려왔던 일들을 다 <laughs> 마무리해가지고 영상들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가 <laughs> 조금만 더 나아지면 오프라인 모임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저희에 대한 애정의 끈을 놓지 마시고 <laughs> 조금만 더 지켜봐 주세요.
맞아요.
요새 너무 힘드네요.
<laughs>